자, 어제 킥플립의 미니 2집이 나왔어요. 올해 1월에 1집이 나왔고 어저께 2집이 나왔으니까 되게 빠른 속도로 컴백을 했다고 느껴지거든요. 되게 빠르게 컴백했음에도 미니 2집의 수록곡이 7곡이에요. 역시 JYP스럽다라는 느낌이 좀 느껴지고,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이름은 Freeze예요. 뮤직비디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let's go!
아침부터 또 시작.
오,
지겨운 BGM.
템포가 되게 빨라요.
표정은 너 또 왜 그래?
바로 verse 들어갔고
앉은 자세까지 삐딱해. No way. I'm calling code red or 911. 이젠 더 참을 수 없어.
팝펑크 스타일로 가려나 보네요.
모여봐. Oh, what you wanna do?
예. 오, Free 등등 등등.
Log out. Sorry,
Freeze.
Just freeze. Stop what you were doing now.
딴따란따란.
Now and let's
아, 락 느낌도 좀 나는데
Let's go. 우리들이 머물러
굉장히 간결하게 하고 2절 들어갔어요. 랩 나오고.
This is our hideout. 걸레반 그냥 못 질러볼까? 걱정해봤자 그거 뭐 있겠어.
아, 들려볼까? 톤 낮네요, 되게.
걸레반 그냥 못 질러볼까? 걱정해봤자 그거 뭐 있겠어.
좀 통통 튀는 느낌이죠. 베이스는 밑에서. 아, 근데 드럼 톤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아, Free 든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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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빌드업 쳐주고. 아, 여기 약간 느낌 있네. 그죠? Transition에서 1, 2, 딴따단따단따단따단 딴따단 오! 오! 오!
Time's up, just freeze.
어디서 들어봤냐면 피파 온라인. 그 느낌이잖아 지금. 맞죠? 오! 케이션.
Freeze. Message to
Bridge. 이제 댄스 브레이크로 가요. 오!
This is your final warning.
오, 후렴 멜로디 되게 shy하다. 그죠? 이 비트는 되게 앞으로 push하면서 달려가고 있는데 멜로디는 자유로운 느낌도 있고.
얼마나 아, 뭔가 청춘 영화의 outro 음악을 듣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화음 좋고 멜로디가 되게 조금 뭐라지? 기분 좋아지는 붕 뜨는 그런 느낌이야. 이 노래는 좀 특이한 게 1절이랑 2절을 들었을 때의 감상이 좀 달라요. 1절을 들었을 때는 좀 클리셰적이고 normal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느낌? 막 이런 게 있었는데 2절을 들으니까 2절의 후렴 멜로디가 왠지 모르게 좀 더 <laughs> 샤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아까 피파 온라인 <laughs> 얘기를 했는데 장르 자체가 펑크락에 좀 기반을 하고 있는 듯해요. 물론 이제 post chorus 사운드 한정이지만 그 사운드의 임팩트가 매우 강렬했어. 첫 번째 후렴에 나오는 멜로디나 트랙이 약간 묻힐 정도로 요 사운드가 되게 강렬했다. 그리고 노래 자체가 되게 짧은데 구성 자체는 좀 다채로워 보이거든요. 좀 특이한 transition을 주면서 앞뒤로 분위기가 많이 달라져. 그리고 post chorus에서는 되게 임팩트 있는 사운드를 갖다 썼어요. 타이틀곡이지만 왠지 좀 가볍게 들을 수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